적으로 뭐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할 때 그냥 광고하시는 분이니까 광고인 이렇게 되나요?
예, 그렇게 하죠. 광고인 박문현 제일 많죠.
네, 광고인 박문현 씨. 자, 첫 곡으로 저 뱀장어들 일스 음악 들었는데 좀 특이한 음악을 갖고 오셨네요.
예, 몰랐어요. 뱀장어들을.
네네.
몰랐는데 저희 일을 하다 보면 좋은 점이 이렇게 이제 저 BGM으로 배경음악으로 쓸 음악을 계속 듣게 되거든요.
그렇죠. 예.
그리고 듣다 보면 좋으면 이렇게 확 꽂히는 거죠, 그냥.
음.
이 곡이 듣자마자 확 꽂혔어요.
어.
그래서 야, 이건 반드시 한번 써야겠다 했는데 안 팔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예,
아, 광고에 사용하려는데 안 팔아요?
안 팔아요.
이 밴드가 왜 그럴까요?
글쎄요. 그래서 광고는 못 썼고요.
어.
시안 만드는데 몇 번 썼는데 그래서 오늘 여기 나온다 그러길래 아, 이럴 때 듣지 언제 들어 하면서 가져왔습니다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광고에 삽입하려고.